심리학으로 검증된 감정을 다스리는 일곱 가지 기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기 감정을 다스리는 기술을 배우면 인생이 정말로 평화롭죠. 어, 신경심리학자들은 인간은 평균적으로 하루에 육천 개의 생각을 한다고 말을 합니다. 이 중에 구십오 퍼센트는요, 전날 했던 생각이고요. 또 그 전주에 했던 생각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어, 다르게 생각하고 다른 사람, 생각, 상황, 사물에 대해서 태도를 바꾸는 건요, 우리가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그것만큼 감정을 바꾸는 것도 쉽지 않아요. 사람은 누구도 처음부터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게 아니거든요. 스탠포드 정신생리학 연구소의 제임스 그로스 연구원은 감정을 다스리는 기술은 명확하게 존재한다고 말을 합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데 유용한 기술이 있는데요. 이걸 알게 되면 우울증이나 경계성 인격장애와 같은 심리적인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우리의 생각과 부정적인 감정을 다스릴 수 있으면 정신적으로 행복해지고 뿐만 아니라 신체적으로도 건강해지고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방법은요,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스스로에게 맞는 기술을 먼저 결정하고 실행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심리학에서 보편적으로 효과적이라는 기술이 꼭 나한테 맞을 수도 있지만 맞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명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에게는 잘 맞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잘 안 맞아요. 그래서 가장 바람직한 접근법은 여러 기술들을 다 해보고 난 다음에 나한테 가장 잘 맞고 효과적인 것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심리학에서 가장 효과적이라고 입증된 감정을 다스리는 일곱 가지 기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한 번씩 해보시고요. 나한테 맞는 기술 한 가지씩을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예방할 수 있는 상황과 직면해야 할 상황을 구분하기. 분명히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금씩만 노력하면 상황은 통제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짜증이 나거나 화가 나는 상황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는 상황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급하게 집에 나와서 간신히 회사에 도착하고, 그리고 나서 그 긴장된 마음에 하루 종일 기분이 좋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조금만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여유롭고 기분 좋게 회사에 도착을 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일요일 날 정말 쉬고 싶은데 배우자의 가족들이 식사를 하자고 해요. 근데 매주 식사를 해서 이번 주는 안 만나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주는 정말 힘들어서 못 만날 것 같고 다른 장소, 다른 음식을 먹자라고 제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 좋은 관계를 위해서라도 내가 불편해 하면서 사람을 만나거나 내가 무조건 희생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진짜 좋은 관계를 만들고 싶으면 자꾸 내가 희생을 해서 언젠가 폭발하는 상황을 만드는 것보다 지금은 조금 불편하더라도 정확하게 표현하는 게 훨씬 더 관계에서는 필요한 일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불편해서 관계가 조금이라도 나빠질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면 시간을 바꾸거나 아니면 관계를 바꾸거나 행동을 바꾸거나 무언가는 바꿔야 할 필요성이 있는 거죠. 물론 내가 빠져나올 수 없는 자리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직장생활 하다가 프레젠테이션 발표를 꼭 내가 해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어, 만약에 내가 이 업무를 주도했고 그리고 내가 완료를 해서 이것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요. 그러면 반드시 직면해야 되거든요. 피한다고 하고 그리고 화가 난다고 해봤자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예를 들어서 시험을 봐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시험에 합격을 하든 떨어지든 불안하더라도 그 시험 그 자체에 직면해야 됩니다. 어, 이렇게 예방할 수 있는 상황과 직면해야 되는 상황을 구분만 잘 해도요, 감정을 다스리기가 조금 수월하겠죠. 자, 두 번째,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려라. 내 동료가 나보다 더 많이 계약을 따냈다든지, 혹은 내 친구가 간발의 차이로 나보다 더 좋은 자리를 <laughs> 차지했다든지, 혹은 신문에는 나쁜 소식만 가득하다든지, 어, 이런 것들은 사실 내가 어쩔 수 없었고 내가 받아들여야만 하는 상황인데 그걸 자꾸 생각하면 스트레스만 생길 뿐이에요. 이러면 자꾸 부정적인 감정이 생기고 자존감을 낮추게 하고, 그리고 삶에 대한 통제력, 즉 이런 상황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통제할 수 있다고 믿는 순간 진짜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상황까지도 포기하게 되거든요. 어, 우리는 당장의 눈앞에 복잡한 현실에서부터 눈을 돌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해요. 비교해봤자 내가 기분 나쁘게 될 상황인데 그 상황을 바꿀 수 없다면 내가 차라리 다른 데로 주의를 돌려야 하고, 이왕이면 주의를 돌리는 게 내 인생에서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주의를 돌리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기분이 안 좋다면 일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개발을 하거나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 힐링을 하거나 내면에 집중하고 자신을 돌보는 데 시간을 보내다 보면 금방 이 마음의 균형을 되찾을 수 있게 됩니다. 이거는요, 감정을 다스리는 진짜 좋은 방법이에요. 세 번째, 가까운 미래 혹은 내 목표를 생각하면서 인내력과 자제력을 길러라. 지금 현실에 충실한 건 되게 중요합니다. 어, 노력한 결과물이 나올 수 있는 가까운 미래의 목표에 집중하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내일 혹은 다음 주 가까운 내 미래에 내가 어떤 목표를 달성하고 싶은지를 상상을 하는 게 되게 좋아요. 어, 나는 기분이 좋고 싶다 혹은 자신감을 갖고 싶다 등 반복적으로 다짐을 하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내 장점과 과거의 성공을 기억해서 가까운 미래에 대해 희망적인 생각을 가지는 건 되게 필요한 일입니다. 네 번째, 하루 정해진 시간 동안만 걱정해라. 생각은요, 어쩔 수 없이 들게 되어 있어요. 뇌과학에서 자극이라는 게 있다면 이 자극이 생기면 어쩔 수 없이 생각이 들게 되어 있는데요. 자극이 뭐냐? 오감이 움직이게 되면 그게 모두 다 자극이에요. 그래서 오감은 자극을 받아들이게 돼 있고 자극 때문에 생각은 계속 돌아가게 되어 있는 게 인간의 시스템입니다. 생각이 돌아가고 나면요, 긍정적인 생각보다 부정적인 생각이 더 많이 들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인간은 부정적인 생각을 했을 때 생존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대사회는 상황이 바뀌었죠. 부정적인 생각이 생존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일부러 감사일기를 쓰고 감사의 마음을 갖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분노와 감사는 감정이 양립할 수가 없어요. 동시에 두 개가 존재하기가 어렵습니다. 긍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감정은 또 양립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인 감정을 가지려고 노력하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걱정하는 시간을 따로 정하거나 걱정 장소를 따로 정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뜻대로 되지 않아도 너무 걱정 말아라. 누구나 사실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취업이라는 것은 누구나 해야 되고요. 시험도 누구나 다 봐야 되고요. 그리고 부모님은 언젠가는 돌아가시죠. 이렇게 가끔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은 언제나 일어날 수 있어요. 이런 일에 집착하고 나쁜 상황에서 탈출하기 위해서 계속 고민만 하는 건요, 옳지 않고 좋지도 않아요. 만약에 일어나지도 않을 일 때문에 고민하는 거예요. 해고당할지도 몰라. 남자친구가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아. 나한테 헤어지자고 말하는 거 아니야? 아, 빚을 갚을 만큼 저금하지 않았는데 아, 언제 빚 갚지? 이런 생각들 있잖아요. 이런 생각들을 자꾸 나한테서 키워서 걱정을 만들고 그리고 부정적인 감정을 키우지 마시고요. 완전히 떠나는 방법, 그리고 긍정적으로 그 상황을 통제하는 방법을 배우는 게 좋아요. 해고당할 거야 걱정하지 마시고 능력을 키우는 게 훨씬 더 낫고요. 남자친구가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아 라고 한다면 남자친구의 마음을 돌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혹은 그 사람이 지금 어떤 상황일까를 한 번 더 확인하는 게 더 좋고요. 빚을 갚을 만큼 저금하지 않았다면 지금부터 조금 더 저금하면 되겠죠? 물론 어렵겠지만 어, 우리가 두려워하는 결과가 정말로 현실로 일어났다고 가정 한번 해보세요. 근데 어, 이렇게 가정하는 대신에 해결책도 한번 떠올려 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걱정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리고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그걸 갖고 짜증을 낼 게 아니라 뜻대로 되게끔 만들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심신을 안정시키는 명상. 명상은 감정을 다스리는 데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 하지만요, 이 명상은요, 효과적으로 꾸준히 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명상을 벌써 구 년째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장소에 가서 명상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바로 즉각적으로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명상을 하는 첫 주, 그리고 첫 달에는 효과가 없어 보일지도 몰라요. 그리고 굉장히 어렵고 힘듭니다. 근데 규칙적으로 내 마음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관찰하고, 내 생각을 관찰하고, 그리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제삼자의 눈으로 관찰을 하고, 그렇게 내가 지금 현재에 있는 연습을 하게 되는 것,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을 갖고 있고 어떻게 다스려야 되는지도 제삼자의 눈으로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규칙적으로 하게 되면 분명히 눈에 띄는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요, 인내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하는 건 어떤 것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규칙이죠. 일곱 번째, 자기만의 안식처 그리고 감정 표현 방법을 찾아라. 글을 쓰면서 감정 조절을 하고 그리고 마음의 평화를 얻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심란할 때 글을 써서 그 글들이 많이 모여서 책으로 출판을 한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글을 쓰는 것도 나만의 안식처나 나만의 감정 표현 방식일 수 있습니다. 혹은 감정을 다스리는 방법으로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솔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힘들 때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서 지금 작가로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또 어떤 사람은 조깅을 하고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어, 자연을 본다거나 혹은 혼자 있는 시간을 갖습니다. 어, 친구들과 커피를 마시거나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듣거나 개와 산책을 하거나 혼자 소중한 시간을 보내는 방법을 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감정을 다스리는 좋은 방법이 늘 책 읽기라든지 늘 명상만은 아니에요. 스스로 나한테 가장 알맞은 방법을 발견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할 때 내적인 평화를 찾는 방법을 발견해내거든요. 저도 너무 심란할 때 산속에 들어가서 있다 보니까 발견을 하게 된 것처럼 어, 우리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정말 우연한 기회에 발견할 수도 있지만 이 일곱 가지를 하나씩 다 해보시면서 내 것을 찾아내서 내 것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약간의 시간만 들이면요. 그리고 약간의 노력만 하면 우리가 정말 삶이 평온해지고 그리고 행복해질 수 있거든요. 한번 하나씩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